안녕하세요. 이번에 각성 풍연의 등장과 함께 또 새로운 시스템이 등장을 했죠. 자, 기존에 4성이 만렙이었던 펫이 이제 6성까지 또 업데이트가 돼서 요번에 진화랑 또 새로운 펫 뽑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심연의 탑 능력도 올려주는 펫이 나온 걸로 봐서 일단 빨리 뽑아야지 또 불사를 그만큼 빨리 획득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펫 진화를 먼저 해볼 텐데 리첼부터 진화 버튼이 하나 생겨있죠. 자, 리첼부터 먼저 진화를 해보겠습니다. 100% 확률이다 보니까 첫 번째 리첼 진화. 이게 5성 레이첼 모자랑 좀 비슷해진 것 같죠? 자, 스탯을 한번 보게 되면은 원래 12%씩 올랐던 것 같은데 거기다가 각각 8%가 더 올라서 총 40%가 오르게 됐고, 거기에 1인 데미지가 또 10% 증가하게 돼서 이거는 1인 스킬이나 뭐 평타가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 파이크도 진화가 되기 때문에 우리 두 개인 파이크 귀요미 5성, 파이크 또한 5성으로 진화가 됐습니다. 자, 색깔이 약간 바뀌었는데, 자, 상태 이상 저항이 20%였는데 5%가 더 오르게 됐고, 거기다 반감까지 5%가 들어가게 돼서 일반 캐릭터들 패시브랑 중첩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되면은 유리랑 같이 쓰면 아무래도 55%가 깎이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파이크 펫이 또 앞으로 굉장히 필수로 떠오를 것 같아서 크리도 한번 해봐야죠. 상태 이상 덱의 필수 크리 5성 진화. 크리 같은 경우도 색깔이 바뀌어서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상태 이상이 25%로 올랐고, 거기다 스킬 재사용이 2%가 더 줄어들게 돼서 스킬을 또 자주 써줘야 하는 즉사덱에게 상당히 유용한 펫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신규 펫 뽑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펫에 보면은 30개짜리 펫이 있죠. 제브 1인 크로아 요런 게 지금 확률 up이라고 하는데, 그럼 지금부터 한 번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,000개를 일단 목표로 해서 첫 번째 하나, 세리 2성, 2개 아야, 세 번째 4개, 5개, 6개, 7개, 아 뭐야, 8, 풀이, 9개, 헤르피, 10개, 자구리, 11개다, 샤링, 12개, 오, 드디어 첫 번째 사성 주시 후레쉬가 등장을 했습니다.
널 위한
13개인가? 13개, 14개, 사란 15개, 16개, 17개, 18개. 오 뭐야, 오, 신캐 소미가 등장을 했습니다. 이게 무슨 캐릭이지? 패시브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소미가 등장을 해서 또 계속 뽑아봐야죠. 개수는 모르겠다. 끝까지 달린다. 세리,
딱히
리쿠. 다시. 리쿠 그만 나와 임마. 오 뭐야, 아이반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하얀 1위가 아니라 아기 1위 아이반이죠. 이건 뭐 에반의 펫 같은데 새로운 펫이 벌써 두 개나 등장한 가운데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비키고 그만 나와 임마. 아스드는 필요 없다. 아스드. 자, 얼른 세나펫으로 가자구. 아, 오징어 땅콩 같은 녀석이. 개수는 필요 없다. 끝까지 간다. 샤링. 오 뭐야, 오 크로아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이거 지금 확률업 아닌가? 잘못 봤나? 이거 확률업인가? 오, 크로아가 확률업인데 크로아까지 획득을 했습니다. 계속 달린다. 벌써 신규 펫 3개 나온 상태로 세리 좋아. 세리도 올릴 수 있겠죠? 자, 좋았어. 계속해서 나온다. 사성이 막 계속 나오는구만. 버섯 비키고 오징어 비켜. 버섯 비켜. 그만 나와 풀이야. 헤르피는 뭐 쓸모도 없는 것 같은데 껌도 그만 나오고. 그렇지, 니나. 이거는 리나 펫 같은데 역시나 일반 펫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건 뭐 그냥 인형같이 생겼는데, 자, 얘 같은 경우도 피해량 증가 이런 게 붙었던 것 같죠? 계속 간다. 뭐 잘 나오는구만. 비켜. 비켜. 그만 나와 벨. 껌도 비켜주시고 그만 나오라고. 자, 우유도 비켜. 좋아. 자, 80%죠. 하나가 없는데 그래도 간다. 80%. 아, 세리가 계속 갑니다. 또 뽑아보자. 오 뭐야, 리나 5성 확정. 피해량이라서 잘 쓰일지 모르겠는데, 자, 우리 귀요미 리나까지 하나 나왔고, 비키고 필요 없고, 주씨가 또 육성이 되겠구만. 풀이 비켜주시고 샤링도 비켜야. 그만 나와 임마. 우유도 비키고, 라구리 필요 없어. 벨도 필요 없다. 재료만 나오냐 어떻게 된 게. 그만 나오라고. 그만 그만. 세나펫 4,000개는 더 뽑겠는데 가자. 샤링 4성. 2성 필요 없고 3성. 샤링. 아프다 아파. 헤르피. 오 뭐야, 아 더지라니. 더지도 이제 합체시켜주면 되겠죠. 좋아. 2성 필요 없고 목탁 필요 없어. 그만. 삼성 그만. 그렇지, 에리. 자, 에리도 이제 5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토끼 녀석이 이렇게 또 등장을 해서, 자, 4성 잘 나오는구만. 세나 펫은 어디로 갔냐? 세나 어디 갔어? 세나. 세나. 세나야. 과연 어떤 게 뜰 것인지. 4성 합성.
와, 니나 몇 개야. 이거 니나 육성 찍겠는데? 뽑기 한 번 더 갑니다. 주시 후레쉬 벨 세나 펫 한 번 나오자. 세나야. 사황 펫도 나올 것 같은데 빨리 좀 구해야 되지 않겠니? 구해야 되지 않겠니? 구하자. 100% 확률이다. 이젠 가자. 오, 아이반. 자, 요렇게 되면은 우리 친구 아이반이 이제 5성 확정. 좋습니다. 계속 뽑아보죠. 아직 많이 남았다. 3000개는 더 뽑는다. 세나 펫 한 번만 뜨자. 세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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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나, 아이반. 아일린 펫 한번 뽑아보자. 우리 대도 아줌마 거 하나 뽑아보자고. 아야, 라구리, 그만. 크로아. 어둠의 까마귀 크로아가 5성으로 확정이 됐습니다. 크로아가 이게 심탑용이었나? 두 개나 등장을 해서 뭐 게이득인 상태로. 세나펫이 나와야지. 그래도 세나펫 어디 갔어? 세나 80% 확률인데 그래도 간다. 아, 뭐야. 끝까지 갑니다. 2500개 남았다. 아이고 아파라. 샤링 비켜. 주씨가 또 육성이구만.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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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링. 크로아가 몇 개? 오, 크로아 육성 되겠는데? 크로아 하나만 더 나오면 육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심탄 뭐 별거 없구만. 비켜. 어, 뭐야? 제브가, 그렇지, 드디어 제브 펫을 획득을 했습니다. 축구선수가 따로 없구만. 뭐 주라기 월드컵 같은 느낌인데 끝까지 달린다. 드디어 하나 등장. 가자. 비켜. 자, 듣보잡들은 다 비켜주시고요. 듣보 하나 더 뽑아야죠. 1인이도 한번 뽑아보자. 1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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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인. 오, 뭐야, 니키까지 좋았어. 새로운 신펫 니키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이건 뭐 태엽 귀요미구만. 또 뽑아보자. 아, 우리 아줌마 펫도 한번 뽑아보자. 우유도 하나 나오고. 우유와 연속으로 우유 육성이네. 80%인데 또 도전한다. 아, 뭐야. 아, 뭐 우유만 나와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계속 가자. 세나펫 뽑아보자. 그만 좀 나오고. 비켜, 비켜. 삼성, 이성. 카렌까지. 신규 펫이 뭐 거의 다 등장을 하고 있죠. 이거는 뭐 카린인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? 목이 좀 이상한데 끝까지 갑니다.
헤르피, 파란, 삼성, 목탁, 쿠리, 버섯. 그러면은 1000개 정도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 가자. 그렇지, 카렌 한 개 더, 신규 펫 한 개 더. 좋아. 삼성, 이성 또 뽑아보죠. 그렇지, 크로아. 크로아가 몇 개나 나오는 거야. 드디어 크로아도 육성이 확정이 됐습니다. 요거는 뭐 올려보고 끝내야 되겠죠? 벨도 4성. 4성은 뭐 잘 뜨는데 세나펫 다 어디 갔어? 어디 갔냐고. 세나펫. 그러면 크로아 육성 한번 올려봐야죠. 자, 크로아 육성이 30만원이나 들어가서 크로아 육성 진화. 크로아가 드디어 육성이 됐습니다. 자, 육성 스탯을 보면은 심탑에서 30%나 오르기 때문에 이제 뭐 심탑 별거 없구만. 자, 이렇게 100% 확률로 5성 합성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5성 합성 과연 뭐가 뜰지. 아, 뭐야, 카렌이라니. 자펫 5성 합성 두 번째. 오, 뭐야. 그렇지. 근데 지금 세나펫 합성인데 합성 화면이 좀 별로죠. 어쨌거나 제이브가 5성으로 등장을 하다니 게이득 상태 좋습니다. 자, 세나펫도 합성으로 획득을 하는 가운데 끝까지 달린다. 6,000개 뽑자. 그냥 안되겠다. 6,000개 간다. 나를 막지 마라. 6,000개 간다. 끝까지 뽑아보자. 다 나와버려. 끝까지 뽑는다. 제이브 6성 가자. 제브 6성, 제이브 6성, 6성, 2성, 2성, 2성. 그만 좀 나와. 오! 니나 지겨워 이제. 와, 신규가 왜 이렇게 잘 나와. 4성, 3성, 3성, 3성 합성 한 번 더 갑니다. 100% 확률. 아, 지긋지긋하네 리나야. 각성이 되던 이제 합성으로도 징그럽게 나오는구만. 마일리지가 다 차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뽑아보죠. 니키까지. 니키도 5성 확정 좋습니다. 아야, 라구리, 주시. 마일리지 얼마 안 남았죠? 호롱불, 사란, 우유. 자, 얼마 안 남았다. 마일리지 다 찼나? S급 좋아. 마일리지로 또 세나펫을 한번 노려보면 되겠죠? 자, 과연 어떤 게 뜰 것인지. S급 상자. 설마 연희가? 아, 뭐야. 제부나 나와 임마. 너 필요 없어 이제. 한 번 더 간다. 끝까지 가봅시다. 오링 날 때까지 간다. 헤르피, 샤리, 주시, 목타. 100% 합성, 4성 합성.
아, 뭐야. 자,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한 15개 정도 뽑을 것 같은데 끝까지 갑시다. 리키, 그렇지. 무더기로 나오는구만. 류, 이성, 사란, 사란, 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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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, 풀이, 사란. 오, 믹까지 등장을 했습니다. 믹은 이게 육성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? 뭐 올라가면 좋지. 오, 크로 이제 그만 나올 때 됐잖아. 임마 그만 좀 나와. 목탁. 더지 좋아. 더지 좋죠. 좋습니다. 한 번 더. 여기까지. 나머지는 지금 또 딴 데 쓸 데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요번 뽑기는 여기까지 해서 오늘의 성과를 한번 보게 되면은 뭐 크로아가 엄청나게 나왔는데 일단 육성 확정됐고, 니나 같은 경우도 육성으로 올릴 것 같습니다. 카렌도 뭐 거의 육성이고, 제브가 지금 4성 하나만 더 나와주면은 이제 육성일 텐데 5성 제브의 스탯을 보면은 3, 5인 데미지 25% 증가 개꿀이죠. 광역기한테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거기다 막기 감소까지 있어서 요게 과연 어디서 사용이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쥐라기 월드컵 제브까지 이렇게 획득을 해서 세나펫을 지금 총 2개로 획득을 했고 나머지 신캐들도 상당히 많이 획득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